자, 칠 번 들어간다.
혹시 있으면
늦었어요.
아니.
이미 늦었어요. 넓이 나왔지요? 넓이 안 나왔어요? 여기 육이죠?
나왔어요.
여기 육이죠? 여기 열여덟이죠? 넓이가. 이해돼?
네.
네.
자, 그 다음에 S, 에스 원이 지금 열여덟이고 에스 투는 몇일까?
삼.
삼이요.
삼분의 일 곱, 육분의 일 곱하랬잖아. 육분의 일 에스 일이잖아, 그지?
네.
육분의 일 곱하기 열여덟이니까 삼이죠?
네.
여기 넓이가 삼인 거야. 그 다음에 에스 삼은
일이요.
일.
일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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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삼분의 일 에스 이잖아. 일이죠? 됐어? 자, 정사각형 만들 거야.
네.
정사각형. 무슨 사각형?
정사.
정사각형.
정사각형 만들 거야. 여기는 육이잖아. 처음부터 그냥 고민할 필요 없잖아.
네.
네.
여기서 여기까지 가면 여기 좌표는 그냥 육인 거야. 맞아? 이렇게 정사각형 만들 거야.
네.
넓이 얼마야? 넓이 육이지.
육이요.
두 배 하면은 육이잖아. 정사각형 넓이 얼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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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야 여기 넓이?
육.
육이잖아. 육, 육, 육. 육이죠. 육. 맞아요? 그 여기 길이는 얼마야?
네.
루트 육이요.
루트 육이잖아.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 루트만 씌우면 되니까. 여기도 넓이 얼마야?
이요.
이죠. 이렇게 넓이 이잖아.
네.
이. 여기 육. 한 변의 길이 얼마?
루트 이.
루트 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다가 뭐 더하는 거야? 이거만큼 더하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는 육 플러스 루트 이, 루트 육이고, 맞지? 그 다음 여기서 또 이렇게 가야 되잖아. 여기 좌표는 뭐가 되겠어? 육 플러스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가 되겠지. 알겠니?
네.
이게 정답이에요. 자, 이, 이게 F거든? F의 X좌표는 일치하잖아. 여기 이 좌표랑. 그치? Y좌표까지 구하라고 나올 수도 있어. 그러면 이게 지금 F의 X좌표 구하라고 나왔으니까 이게 정답이긴 한데 F좌표 구하라고 우리 학원 중간고사 나올 수도 있겠지. 육, 스마일.
이. 루트 플러스 루트 이.
좋았어. 플러스 루트 이, 컴마 루트 이.
루트 이.
그렇지. 이렇게 써야지. F 좌표를 쓰라고 나올 수도 있으니까 꼭 이렇게 써야 된다. 알겠지? 근데 이 문제 답은 뭐야?
네.
문제 답은 그냥 이거지, 이거.
육 플러스.
알겠니?
네.
네.